저희는 일 팀에서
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이 팀이고요.
저는 삼 팀.
청년 아포슬 사 팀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오 팀에서 가장을 맡고 있는
네, 육 팀 팔십칠 또래 강선정입니다.
학창 시절에 유행했던 발라드
날 사랑해줘요.
정말 수많은 주옥 같은 celebration 곡들이 많지만 뭐니 뭐니 해도 그 곡을 빠뜨릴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둥둥당딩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.
이안 자주 갑니다.
저는 구천팔백이십 원이요.
진짜?
아, 뭔가 칠천 원 초반대인가? 육천 원 후반대였던 것 같아요.
음, 육천 원대 아니었나?
육천삼십 원.
육천 원.
네.
아, 스무 살 때 저희는 제가 제일 처음에 일한 데는 되게 대기업에서 일했어요. 그래서 이마트라고 어, 우리나라 물류의 핵심에서 일했는데 그때 제가 받은 게 오천 원으로 기억하고 있거든요.
근데 제가 검색을 해봤어요. 검색해봤는데 공구학번 그리고 이천구 년에 최저시급이 얼마였냐, 통계청에서 나온 건데 사천 원이었어요. 사천 원.
음. 정확히 기억 안 나지만 삼천백 원 정도였는데 그 당시에는 거의 무법이라서 천오백 원 받는 친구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뭐 제대로 법이 안 지켜졌던 것 같아요. 한 삼천백 원?
편의점 알바하면 이천 원.
아, 그렇죠.
엠씨 더 믹스.
그때 한참 그 열창했던 노래가 윤종신의 그 좋니?
아.
좋니 딱 나와가지고
그때 저희 때는 투에이엠 있었고 허가.
음.
어.
그렇지, 슈스케.
어, 슈스케.
음.
시절.
날 사랑해줘요. 날 울리지 마요.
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, 그 남자 그 여자 바이브와 우리 장혜진 님이 그렇죠 그렇죠.
근데 그거 생각하는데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캔디.
어. 아, 그게 바로 아. 그리고 뭐 버즈 이런. 음.
그리고 야다 뭐 이런 거 야다.
어, 야다.
뭐 주시는 건데 거절하기 좀 그렇잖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 하고 받고 이제 나중에 더 많이 돌려드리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.
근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제가 이제 사촌 쪽에서 제가 막내 약간 포지션을 맡고 있다 보니까 저는 계속해서 받고 있는 것 같아요.
그 어르신들 주기 나름이기 때문에 주시면 다 받죠.
음. 음, 음.
저는 약간 양심 찔려서 못 받겠어요.
그렇게 말하면
아, 나, 나, 내 직장생활 하고 있어가지고.
세뱃돈은 저는 아, 주는 나이죠 사실은.
조카한테 주는 나이죠. 조카한테.
네, 맞아요. 네.
하, 세뱃돈.
음, 안 되지 않을까요?
세뱃돈, 세뱃돈. 조카 있으신가요, 조카?
조카는 있는데, 네, 오히려 이제 세뱃돈을 한 번씩 이제 만나면 주고 줘야 하는 그런 입장이고.
조카는 있는데. 어. 뭐 주시는 분이면 받아야죠.
아, 물론 주시면 받죠.
받아야죠, 받아야죠.
그러니까 바- 그냥 그냥 받으면 안 되겠는데 또 어른들이 주시면 받아야 되니까 대신에 받고 더블로 드려야죠.
오.
네.
저도 잘 안 받는데 할머니는 계속 주시더라고요. 외할머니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받고 네. 사촌 동생들, 조카들 네, 주고 있습니다.
네, Because of You 되게 신나게 불렀던 기억이 있습니다.
좀 빠른 거는 그때 좀 근본곡이 Nothing Is Impossible.
어...
저는 그 성령이 불타는 교회라고 저 중고등부 때 플래시몹 했었거든요.
음. 그렇죠. 저희 때는 불을 내려주셔서 네, 천관은 아, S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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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죠.
어. Sing Sing Sing. 네.
네.
Winning All. 나로부터 시작되리.
정말 수많은 주옥 같은 celebration 곡들이 많지만 뭐니 뭐니 해도 그 곡을 빠뜨릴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둥둥당딩당당당당당당당딩당 둥둥당딩당당당.
나는 하나님의 사랑, 하나님의
스무 살 때 제 피씨방에서 열 시 넘었는데 안 나가도 될 때.
아, 저는 그 고등학교 때 새콤달콤 그 오백 원짜리 그거 되게 좋아했거든요. 근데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성인이 돼서 그거 한 박스짜리 있거든요. 그거를 사 먹었어요.
음. 어.
저는 병원에 혼자 갈 때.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엄마랑 같이 병원 갔고 <laughs> 요즘 혼자 갑니다.
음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휴대폰 요금을 제가 낼 때 약간 그때가 아, 나도 어른?
언제 어떤
저는 아직 제가 어른이 안 된 것 같은데. <laughs>
육 팀이 되었을 때.
저는 이십 대 중후반이 제일 적당할 것 같아요.
서른한 살?
어.
저는 어릴 때는 스무 살 후반이라 생각했는데 음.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서른 초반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.
Right now. Right now.
동의합니다.
지금 이 순간 <laughs> 아포슬로는 전설 같은 얘기가 있거든요. 그 뭐 마음에 드는 그 자매를 품고 이제 뭐 생명의 동산에 가서 기도하면은 기도 응답을 받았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파이팅입니다.
음. 음. 생명의 동산 오늘부터 열심히 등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일.
시내 동성로를 가서 밥을 먹고 보드게임 카페. 전 개인적으로 야구장을 요즘 좀 많이 가는 것 같기도 하고.
음...
이번에 그 막 사랑받기 연합해서 막 가기도 한다고
네네,
맞아요.
저희는 차가 있기 때문에 팔공산에도 가고 카풀 다 다니는 것 같아요.
저희는 말이 많다 보니까 무조건 늦게까지 여는 카페.
아...
그 장소에 어디 이쁘고 그런 데보다는 열두 시까지 하는데 이런 곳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.
어, 이동하기 편하니까 차가 있으니까 저기 이제 시외로 나가거나 아니면 뭐 되게 괜찮은 뭐 펜션 같은 데서도 보드게임 하면서 놀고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.
대구 전 지역. 네.
대구 전 지역으로 보고 있습니다.
네.
최근에 저희 다녀왔던 곳은 미술관.
미술관.
네, 좀 네, 굉장히 고급진 그런 아우팅이었죠.
아.
음.
솔직히 다 가본 데라서 <laughs> 다 가본 데라서 뭐 새로운 것도 없고 그냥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냥 그 같이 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좋은 거지.
음. 야구장도 가잖아.
야구장도 예.
말해.
야구장은 여기서 얘기하자.
아, 네, 야구장 너무 좋습니다. 응원 너무 좋습니다.
식, 식교제.
아, 식교제 할 때 메뉴?
부근에서 하면은 일단 일 순위 찜닭집 무조건 나오고.
메뉴?
아, 근데 저희는 좀 가까운 데를 선호해서 리안 자주 갑니다.
저는 파스타 많이 먹고 아니면은 잘라주세요.
음.
보통은 이제 슬슬 한식으로 넘어갑니다. 이제 슬슬 몸에 좋은 걸 찾기 시작하고.
저는 이 작년 작년이었는데 작년은 저희 사랑방 아니고 이제 주변 사랑방에서 들은 얘기인데 장어를 먹으러 갔다 하더라고요.
음.
장어, 장어, 장어 그냥도 아니고 코스로 먹었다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역시 돈 버는 사람들이라 다르구나 싶었죠. 그래서
근데 보통 같이 먹을 때 제일 좋은 게 샤브샤브를 좀 은근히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샤브샤브 집을 좀 가는 것 같습니다.
샤브샤브 좋지.
음.
건강한 메뉴.
학업일 것 같아요. 그 얘기하다 보면 이제 재수라던가 편입이라던가 되게 준비하는 애들도 많이 봤고.
학점을 어떻게 채울지 그런 건 아니면 연애 고민이나 누구 누구 좋아한다 그런 고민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음.
동의합니다.
어, 일단은 약간 직장 생활에서 힘든 거나 아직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그런 미래 관련된 부분이랑 음. 결혼 문제 그런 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음.
뭔가 현실적인 세상적인 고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어, 직장 상사 이야기, 업무 이야기, 어디 휴가 가서 놀러 갔다 이야기.
어... 아무래도 결혼 배우자 문제가 제일 많지 않을까요?
아무래도 지금 딱 나이가 그죠?
네.
주로 큰 두 갈래는 신앙이랑 연애죠. 연애인데 좀 결혼에 가까운.
여기에 추가하면 직장, 또 의외로 이제 교육 같은 걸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고 같이 교육 듣자고 또 이런 분위기가 일 팀부터 쭉 육 팀까지 이제 동신교회에 있던 분들보다는 이제 새롭게 오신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새롭게 또 뭐 양육 기초라든지 엑스이라든지 뭐 어성경이라든지 같이 듣자라는 또 교육적인 얘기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저는 이제 하나님을 알지 못했더라면 아무래도 좀 많이 방황하면서 살았을 것 같아요.
엉망진창이지 않았을까?
어, 그쵸. 뭐 마음대로 살았을 것 같긴 하네요. 제가 하나님 안 믿었으면 너무 안 좋게 살았을 것 같아요.
음.
그냥 진짜 세상 그 자체로 쓰레기처럼 그냥 막.
어, 저는 끔찍할 것 같습니다.
저는 하나님 없는 사람을 상상할 수가 없어요. 만약에 없었다 하면 이미 이 세상에 없었을지도.
그래요?
모든 순간순간 하나님 은혜니까.
아마
지금보다 한참 좋지 못한 그런 인생이지 않았을까.
전 하나님 안 믿었다면 계속해서 이제 뭐 세상적인 것들, 뭐 돈 이런 지위 이런 거에 좀 집착을 해서 계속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추구했을 것 같아요. 자꾸 지금도 잘 살고 있는데 저보다 더 잘 사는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자꾸 결핍을 안 없어도 될 그 괜찮은데도 굳이 결핍을 찾아서 그걸 메꾸려고 허송세월을 보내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내가 힘든 것도 공유할 수 있고 내가 또 좋은 것도 공유할 수 있고 저를, 저의 일부를 나눌 수 있는 팀인 것 같습니다.
아, 이 팀이라 뭐 은혜 아닐까요? 네.
가족.
소울이다. 바로바로 안 나오시네요.
왜냐면 울컥해가지고.
아.
아니 저는 전수 목사님 사랑합니다, 진짜. 감사합니다. 존경합니다.
그럼 뭐 사팀 화이팅.
하나, 둘, 셋. 사팀 파이팅!
레이킴.
레이킴. <laughs> 호수 목사님 최고.
<laughs> 사랑합니다.
어? 근데 저는 네, 임대경 목사님.
아.
어, 육 팀도 결국에는 사람 사는 곳이다.
<laughs>
<laughs>